안녕하세요. 어, 미국 전역에서 지극히 평범한 보통 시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서 어, Critical Race Theory, 그러니까 아, 비판적 인종론을 가르치는 이 좌파 교육감과 좌파 교육위원들을 몰아내야 된다라고 어, 하는 모임들이 여기저기에서 어, 일어나서 미국 전역에서 불길처럼 솟고 있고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어, 민주당 후보만 당선이 가능했던 민주당의 완전 그 텃밭 지역에서 공화당 후보들이 줄줄이 당선되는 일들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두 가지 그 크게 변화하는 아, 미국의 그 사회적인 현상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아, 그 미국의 민초, 바닥 민심에 정치적으로 큰 지각 변화가 오고 있다라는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큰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선 아, 처음에 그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 좌파 교육감과 교육위원 선생들을 아, 몰아내는 이 막 지금 불길처럼 퍼지고 있는 이 이야기, 그리고 어, 그 민주당 지역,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소수민족이나 그 히스패닉 계통으로 전통적으로 민주당만 뽑았던 지역에 공화당 후보가 시장에 당선되는 이 이야기를 이제 두 번째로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그 제가 오월 초쯤에 에, 제 동영상 오십오 회에 Critical Race Theory라는 게 무엇이고 어떻게 시작된 것이고 어떤 이론이며 어, 그 미국 그 학교에 어떻게 파고들었는지를 어, 한번 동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혹시 보시지 않은 분들은 제 동영상 오십오 회를 보시면 이 Critical Race Theory에 대해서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아, 되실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한번 보실 거를 아, 권유를 드립니다. 아, 이 그 Critical Race Theory라는 것은 그 잠깐 그 말씀을 드리면 아, 천구백팔십 년대 말쯤부터 미국에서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건데 구십 년대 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에, 더 많이 퍼지게 됐죠. 처음에 법대 위주로 이제 에, 시작이 됐다가 지금 현재는 어떤 주는 어, 뭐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가리키는 주는 거의 많고, 캘리포니아 같이 이제 좌파가 그 득세한 이런 주는 지금 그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어, 지금 올해부터 이제 유치원에서부터 가리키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 Critical Race Theory라는 것은 어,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이제 공산주의가, 소련이 패망하면서 공산주의가 더 이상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한테도 이제 먹히질 않으니까 이 Marxist, 그러니까 막스주의자들이 미국 내에서 어, 그 인종을 앞세워서 막시즘을 가장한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그 다인종 국가인 미국에 먹힐 수 있는 그 미국 맞춤형 막시즘입니다. 아, 그러나 공산주의라든가 막시즘이라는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고 인종 이야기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어, 어느 사회든 그 지배하는 자와 아, 지배당하는 자가 있다. 그러니까 아, 미국 사회는 전통적으로 지배하는 자는 백인이고 지배당하는 자는 흑인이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사회의 불균형이나 이런 것을 해소하려면 어, 지배를 당해왔던 그 흑인들을 어, 우리가 많은 혜택을 줘야 된다. 그리고 어, 불공평하게 지배를 해오던 층인 백인들은 크게 잘못한 게 없어도 어, 자숙하면서 살아야 된다. 뭐 이러면서 피부색을 가지고 어, 피부가 하얗면 하얄수록 더 악인에 가깝고, 그러니까 피부가 흑, 까마면 까말수록 이 천사에 가깝다라는 식의 이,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이론을, 그 가짜 이론이죠. 말씀드린 대로 막시즘인데, 그 공산주의 이론인데 이것을 그 미국식에 맞게 맞춤형으로 인종을 앞세워서 포장한 겁니다. Furious mother slams her children's school board for enforcing critical race theory. 예, 성난 엄마가 아이들의 그 학교 교육위원회에 Critical Race Theory 교육을 강화하는 것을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계속 보시는 슬라이드는 그 Fox News 보도의 내용인데 New York mother rips proponents of critical race theory라고 돼 있고 They are the racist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뉴욕의 엄마가 Critical Race Theory를 어, 찬성하는 사람들을 rips, rips는 이제 글자 그대로 얘기하면 찢는다는 얘기인데 우리 한국말로 하면 그냥 박살낸다는 얘기죠. 어, 라고 하면서 they are the racist. 바로 그 사람들이 인종차별주의자들이다. 라고 이런 그 보도 내용입니다. 아까 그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나온 그 흑인 엄마 학부형이 그 연설하는 그곳은 지역이 그 버지니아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라우딘 카운티 버지니아인데 그 버지니아의 이 라우딘 카운티는 어떤 곳이냐면 전통적으로 그 민주당세가 센 매우 liberal한 곳이고 어, 중산층 이상이 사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게 전국적으로 일어났어요. 어, 그 뭐, 그러나 이제 플로리다나 텍사스는 워낙 공화당 지역이니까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이 버지니아라든가 뭐 뉴욕이라든가 그 이외에 다른 여러 곳에 뉴저지라든가 뭐 이런 곳에서는 어, 여기는 그 민주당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카운티 자체가 민주당 카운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 자체가 민주당 어, 그 유권자들입니다. 그런데 이걸 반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흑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걸 반대하는 어, 그, 이 반대를 주장하면서 열띠게 그 반대 운동을 하는 그 학부모들 중에 흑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 흑인들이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어, 이 엄마도 그렇습니다. 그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얘기하는 걸 봤는데 look at me, 내 얼굴을 봐라. 이게 내가 흑인이냐 어, 흑인인지 백인인지 보란 얘기죠. 그런데 내가 이걸 반대한다. 왜냐? 인간의 그 성공과 실패가 어떻게 피부색에 따라서 결정이 되느냐. 자식을 교육할 때 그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해서 출세하기를 바라는 건 학부모들이 공통적인 어, 마음이다. 그런데 우리 자식들이 흑인이라고 해서 국가나 사회에 우리는 흑인이고 피해층이니까 우리한테 노력을 안 해도 혜택을 달라? 이게 말이 되냐? 어떻게 이런 교육을 우리 자식들한테 할 수가 있느냐? 라고 하면서 거의 공통적으로 흑인 학부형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백인 학부형들이 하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이 흑인 학부형들이 하는 얘기는 이런 이론을 주장하는 자들이 야말로 인종차별주의자들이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주장하는 이 Critical Race Theory를 주장하는 하면서 가리키는 선생들이나 이 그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야말로 인종차별주의자인 게 자기네들 마음속에 백인은 원래가 월등히 나은 그 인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흑인은 원래가 열등한 떨어지는 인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흑인이라면 특별 혜택을 줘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 아니냐. 아, 그래서 우리를 계속 무기력하게 만들고 우리의 자식들을 무기력하게 만들려고 하는 심사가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따위의 그 이 이론을 학교에서 애들한테 가르칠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그 진정으로 이 사람들이야말로 인종차별주의자고 이건 당장 학교에서 없애야 된다라고 흑인 학부형들이 그것도 민주당 지역에서 더 열띠게 반대를 하고 나오는 겁니다. 이 계속 힘을 받아서 미국 전역으로 퍼지고 있고 흑백 할 거 없이 민주당 공화당 할 거 없이 지금 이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거예요. 또 계속해서 이제 슬라이드를 하나 보시면은 여기에 나오는 것은 이건 이제 플로리다인데 그 엄마가 이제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그 Critical Race Theory, 어, 씨알티라고 하죠. 이 씨알티 미팅을 한다고 하면서 어, 그 자동차의 그 오른쪽 뒤에 창문에 보면 Operation Recall Boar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이 보드라는 건 이제 교육위원회예요. 교육감과 교육위원들이 있는 데가 이제 Education Board인데 recall, recall은 이 사람들을 다 갈아버리자는 얘기예요. 리콜은 다 퇴출시키자, 투표해서. 그러면서 이 운동의 이름이 Operation Recall Board입니다. 그러니까 교육위원회 교육감부터 교육위원을 싹 다 바꾸는 운동을 지금 엄마들이 그 하고 있는데, 그 유리창에 그 엄마 머리 부분에 있는데 유리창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씨알티 미팅 한다라고 돼 있고 원 피엠 오후 한 시에 삼천삼백 Forest Hill Boulevard로 모여라 이거예요. 오월 이십육 일 날. 그리고 equity는 equality가 아니다라고 돼 있죠. 그 밑에 equity는 어, equality가 아니다라는 뜻을 이제 한국말로 얘기하면 그 equity라는 것은 나눠 먹는 겁니다. 나눠주는 거예요. 공짜로 막, 막 나눠준다는 것은 나눠 먹는 게 평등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We are America, act like it, act like America. 우리는 미국이다. 미국인처럼 미국처럼 행동하자. 이게 에, 그 equity를 어, 주장하면서 이걸 평등을, equality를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흑인이고 백인이고 다 반대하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이 깨어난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깨어났느냐? 아까 그 뉴욕의 그 팍스 뉴스의 그 슬라이드에서 보신 그 엄마는 어떻게 알게 됐느냐라고 그 팍스 뉴스 앵커가 물으니까 어, 인터넷으로 이렇게 된 것도 그렇지만 그전에도 애가 자꾸 학교에서 와서 이상한 자기 딸이 어, 묻지 않는, 않았던 그런 것을 묻고 하지 않았던 말들을 자꾸 한다는 거예요. 그 뭐냐 하니까 왜 경찰들이 흑인을 막 죽이느냐, 그, 어, 그 다음에 왜 이렇게 흑인들은 백인들이 못 살게 굴고 왜 이렇게 하느냐, 우리 사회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흑인들을 불쌍히 여겨야 되고 우리가 흑인들한테는 많은 혜택을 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고등학교 다니는 딸이. 그래서 이 엄마가 그렇지 않다. 어, 백인 그 범죄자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 도난, 도망가거나 도주 중에 흑인의 그 경찰의 총격을 받아서 사망하는 사람도 있고 흑인 못지 않다. 근데 뉴스에 잘 나오질 않는 거고, 어, 또 비교적으로 백인보다는 흑인이 그 범죄에 가담하는 율이 퍼센티지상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흑인들이 피해를 받는 사람들도 그 이 인구 분포상의 퍼센티지를 봤을 때 높은 퍼센티지가 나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엄마가 해줬다는 거죠. 근데 딸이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자꾸 옳지 않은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인터넷, 어, 코로나 때문에 인터넷 교육이 시작되면서 엄마가 아들이 애들을 도와주고 인터넷을 같이 그 학교 교육하는 걸 보고 하면서 이런 엉터리 말도 안 되는 Critical Race Theory를 가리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학부형들이 액션을 막 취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 불길이 대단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이제는 Critical Race Theory는 이제 갈 곳이 없어지고 미국의 전역으로 어 뭐 제가 그 오월 초에 그 한 동영상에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만은 뭐 플로리다, 텍사스주는 물론이고 거기는 이미 그 이 이것을 불법화해서 가르치지 못합니다. 그리고 뭐 오클라호마주, 아이다호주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한 서른 개 주 정도가 지금 그 상하원을 통과하고 법안으로 만들어지고 있고 이미 통과된 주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예, 고무적인 것은 민주당 주에서 liberal한 학부형들, 특히 흑인 학부형들이 이제 엄청나게 반대하고 나오는 겁니다. 이게 잘못된 이론이라는 것을. 이 기사에서 보시는 것은 그 Parents and Educators React to uh, Critical Race Theory Being Banned in K through twelve Schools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어, 교육자들이 예, Critical Race Theory가 아, 금지되는 학교에서 어, 금지되는 데 대해서 이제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하면서 쭉 얘기를 하는 건데 뭐 대찬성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K에서 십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미국에서 이제 K through twelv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K는 kindergarten의 앞에 K자고 십이는 이제 twelfth grade 십이 학년. 우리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고삼이 되겠죠. 그래서 뭐 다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제 K에서 십이 이렇게 하면 유치원에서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미국의 이제 의무교육 그 십삼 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이번 주에, 지난주에 그 민주당 지역에서 그 전통적으로 민주당 정치인만 뽑아오던 지역에서 공화당 후보들이 시장과 교육감, 교육위원으로 줄줄이 당선됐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있을 때부터 이제 이런 현상들이 조금씩 일어났는데 이게 드디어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하고 어, 그 민주당 지역이 공화당화되고 있는, 특히 그 소수민족 히스패닉 계통의 그 지역이 지금 공화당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기사를 한번 보시죠.
Mattie Parker is next Fort Worth mayor in win for G O P 이런 기사입니다. 메리 파커는 어, 포트워스시의 다음 시장. 예. 그다음에 in win for G O P, 공화당에게 큰 승리다는 얘기죠. 이 사진에 나온 여성인데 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이면서 서른일곱 살밖에 안 되는 그 젊은 공화당 후보인데 어, 민주당 후보를 물리치고 당당히 시장에 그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보시는 기사는 이제 뉴스위크 기사인데 Republican wins mayoral race in eighty-five percent Latino Texas town where Hillary Clinton won by forty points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역사적으로 지금 엄청나게 미국의 우리 그 바로 눈앞에서 어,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큰 의미가 있는 이러한 지각 변동입니다. 뭐냐면 이 시는 이제 맥앨런이라는 시인데 맥앨런은 border town입니다. Border town이라는 것은 그 미국의 남부주 캘리포니아, 아리조나, 뉴멕시코, 텍사스에 border town들이 상당히 많은데 에, 이 국경 도시예요. 그러니까 국경 도시, 멕시코하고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도시인데 이 맥앨런은 팔십오 퍼센트가 히스패닉입니다. 그러니까 히스패닉이라는 것은 그 원래 그 단어 뜻의 영어 뜻의 이제 히스패닉은 원 뜻은 그 유럽의 스페인 있죠. 유럽의 그 스페인과 관련되는, 그러니까 스페인 사람, 스페인 말, 스페인어, 어, 이게 이제 히스패닉이라는 뜻입니다. 원 뜻은. 그러나 미국에서의 그 히스패닉이라는 뜻은 좀 다릅니다. 미국에서는 히스패닉이라는 뜻이 그 남미 계통의 사람들을 히스패닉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인종과 관계없습니다. 흑인도 히스패닉이 있고 백인도 히스패닉이 있고 아시아인도 히스패닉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 이제 그 어, 인구 조사를 한다거나 어, 뭐 취업이나 또는 학교 입학 원서 같은 거, 운전면허증 이런 거 쓸 때 보면 이름 뭐 이런 거 쭉 성별 쓰고 인종 쓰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어, 백인, 뭐 흑인, 아시아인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따로 또 어, Are you Hispanic or non-Hispanic 이렇게 묻는 말이 있어요. 또 쿠바 사람들은 거의 다 백인들이 많습니다. 마이애미하고 플로리다 이제 큐바 이민자들이 많은데, 어, 근데 이런 게 다 히스패닉이라고 그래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원뜻 히스패닉과 미국에서 쓰는 히스패닉을 이렇게 구분해서 이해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문 기사에 나온 건 뭐냐? 머캘렌이라는 그 텍사스의 border town인데 여기는 팔십오 퍼센트가 히스패닉이에요, 시민이. 근데 전통적으로 민주당만 쭉 뽑던 데인데 이번에 여기에 공화당 후보가 시장에 당선이 됐습니다. 아까 그 어, 포트워스의 에, 그 매티 파커도 이제 공화당 후보가 당선이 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텍사스의 댈러스시하고 포트워스시 사이에 북쪽으로 알링턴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도 그 시, 그 시장 선거에 이제 공화당 후보가 짐 로스라는 사람이 됐죠. 근데 여기는 원래가 그 공화당 시장이었던 데입니다. 근데 공화당 시장이 이제 그 term limit이 다 돼서 더 이상은 이제 선거에 나올 수가 없죠. 그, 그래서 이제 뽑은 건데 여기도 그 반대 편에서 나온 사람은 무소속인데 이제 민주당은 아닙니다. 근데 민주당 성향이 있지만 아, 여기서 이제 민주당으로 나오면은 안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무소속으로 나오는데 흑인이면서 이제 목사 군 출신이고 한 사람인데 거의 졌죠. 이렇듯이 그 텍사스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뭐 지역에서도 공화당이 그 후보가 전통적인 민주당 지역이었는데 공화당 후보를 이렇게 어 제가 오늘 그 예를 들은 것은 이제 둘 다 텍사스에 있는 도시지만 이렇게 어 공화당 후보가 민주당 지역에서 어, 어, 선거에 당선되는 일들이 계속 생긴 겁니다. 지난주에. 그리고 텍사스에 리오그란데 밸리 지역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리오그란데 밸리는 멕시코에서 텍사스로 불법 월경자가 가장 많은 곳으로 유명한 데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 지역 전체가 완전히 민주당 그 표밭이고 백삼십구 년 동안 어, 공화당 어, 후보가 어떤 후보든지 뽑힌 적이 없는 지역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 그 재임 중에 아, 이 년쯤 전입니다. 청, 어, 이천십구 년인가 십팔 년도에 그 텍사스주 어, 의원 선거가 있었는데 주 상원에 여기서 공화당 후보가 나와서 당선이 됐습니다. 이게 백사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그러면 이런 어, 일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지난주에 그 이, 이 포트워스라든가 또 이 border town인 그 머캘런시라든가 여기서 공화당 어, 그 후보들이 시장에 줄줄이 당, 어, 당선이 되고 어, 뭐 사우스레이크 지역이라든가 이런 학군에서 지금 교육감, 교육위원들이 전부 공화당 사람들이 다 당선이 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럼 이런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것은 단순히 그 보아 넘길 일이 아닙니다. 몇 년 전부터 텍사스가 퍼플로 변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그 걱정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어, 그 미국에서 이제 공화당을 뜻하는 색깔은 빨간색이고 민주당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이면 어, 보라색으로 돼서 퍼플이 되는 건데, 민주당세가 아주 센 캘리포니아나 뉴욕이나 뉴저지에서 사람들이 공화당 어, 주인 텍사스나 플로리다로 이사를 감으로써 어, 전통적으로 공화당세가 센 텍사스나 플로리다가 이 민주당 유권자들의 유입이 늘어나면서 purple로 변하는 거 아니냐, 아, 민주당세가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기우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어, 이 민주당 주가 싫어서 떠난 사람들이 어, 플로리다나 텍사스로 가면서 다 공화당으로 어, 당적을 바꾼 거예요. 그게 통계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우선 기사를 이제 보시면 Governor DeSantis라고 돼 있고 overwhelming number of people moving to Florida registering as Republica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한번 그 티비에 나와서 팍스 뉴스인데 공화당 그 주지사인 그 현재 플로리다주의 주지사인 그 디샌티스 주지사가 통계를 가지고 나와서 쭉 밝힌 겁니다. 하루에 구백 명 정도가 이주를 해 들어오는데 그 플로리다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 공화당 그 유권자 등록을 한다는 겁니다. 어, 주로 오는 데가 뭐 여러 군데서도 오지만 가장 많이 오는 데가 뉴욕하고 뉴저지주에서 플로리다로 이주를 많이 하는데 어, 이제 이, 다른 타주로 이사를 가게 되면 먼저 번 주에 있었던 운전면허증을 가져와서 그 새로 이사 온 주의 운전면허증으로 이제 교환을 합니다. 바꿔달라면 이제 그냥 바꿔주는데 타주 면허증을 그때 이제 그 신청서에다가 어, 신청서에 보면 유권자 등록을 하겠느냐라는 란이 있고 거기에는 Republican, Democrat, 그 다음에 뭐 Independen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체크만 하면은 그 당으로 이제 유권자 등록을 이제 당적을 바꾸는 건데 여기에 거의 다수가 대부분이 Republican으로 등록을 한다는 겁니다. 이 하루에 구백 명씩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리고 텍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사에 보시면은 Native Texans voted for Native Texan Beto O'Rourke. Uh, transplants went for Ted Cruz, exit poll shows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씨엔엔 exit poll에 의하면은 그 텍사스 출신, Native Texans라는 것은 이제 원래 텍사스 출신을 이야기하는 하는 거죠. 오십일 대 사십팔로 원래 텍사스 출신 사람들이 그 민주당 후보 오르케를 찍은 겁니다. 오십일 퍼센트가. 그 다음에 원래 텍사스 출신 유권자들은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을 사십팔 퍼센트밖에 안 찍었어요. 그런데 타주에서 옮겨온, 그러니까 타주에서 민주당 주가 싫어서 텍사스로 이사 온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오십칠 퍼센트나 아, 테드 크루즈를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테드 크루즈 텍사스 상원 의원이 그 근소한 차로 이제 그 어, 비토 오루케에게 이겨서 상원의원이 또 된 건데, 이 타주에서 옮겨온 사람들이 아니었으면 민주당 후보 비토 오루케가 텍사스 상원의원에 당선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그 텍사스가 purple로 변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했던 것은 뭐 약간의 그 이유는 있었습니다. 그 젊은 어 그 층들이 어 민주당으로 옮겨가는 층들이 있으니까 텍사스도. 그러나 그건 기후에 지나지 않았다. purple로 되는 게 아니라 더 빨개지는 겁니다. 더 공화당화 되는 거고 어 더 보수적으로 변하는 어 그러한 그 현상이 지금 일어났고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 그러면 도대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면 그 이 working class white이 그 민주당의 그 주류층이었어요. Working class라는 것은 middle class와 middle class보다 약간 얕은 중하류층을 working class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선거에 민주당의 working class white의 상당 퍼센티지가 공화당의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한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 임기 사 년 동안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을 떠난 어, 어, 지금 그 지난주 선거에서도, 지난주 그 시장 선거나 이런 지방 선거에서도 히스패닉 계통, 민주당의 그 number two 퍼센티지를 이루고 있는 히스패닉 계통이 이제는 공화당으로 옮겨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공화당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끄는 New Republican Party입니다. 아, 부시 때까지 그 전통적인 공화당은 중산층 이상의 백인 위주의 당이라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만들어내고 이끌어가고 있는 새로운 공화당은 working class white과 그 소수민족과 인종을 구별하지 않고 어, 누구든지 그 트럼프가 주장하는 그 이념, 그러니까 어, 국내적으로는 America First, Make America Great Again, 그리고 대외적으로 외교적으로는 자국 어, 우선 중심주의, 자국 문화와 자국 전통주의, 이것을 어, 주장하는 트럼피즘과 미국 내 히스패닉 계통의 성향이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미국의 이제 히스패닉 계통 사람들이 상당히 그 보수적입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 이 사람들이 다 크리스찬입니다. 아, 카톨릭이죠. 히스패닉 전부 다 그 카톨릭 신자들인데 이 사람들은 그 낙태를 반대하는 pro-life 쪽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에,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그 신리퍼블리카니즘, 그러니까 populist nationalism이 주장하는 이념과 같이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막 시작이 된 것, 트럼프 대통령 임기 중에 시작된 겁니다. 이 히스패닉 계통이 예, 이쪽으로 그 트럼프 쪽으로 옮겨오는 게 라티노라고도 하는데, 그런데 이게 이제 앞으로 점점 심화되겠죠. 이것은 어, 미국의 그 민주당에게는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들이 공화당으로 어, 당적을 이제 옮겨온다면, 그리고 미국의 그 자유보수 우파에게는 진짜 단비와도 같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뉴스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 상, 이 상황이 히스패닉이 그 공화당으로 옮겨오는 어, 이러한 그 상황이 이제 심화되면 어, 앞으로 몇 년 후부터는 민주당이 다시는 정권을 잡아서 그 여당이 되는 일은 매우 힘들어질지 모릅니다. 최소한 앞으로 몇 세대간은 힘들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우선 막 시작된 현상이니까 두고 봐야 되겠지만 상당히 고무적인 그런 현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아시는 분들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